횡성군 교육발전위원회가 마련하는 이천십오 학년도 대학 입학 설명회가 구일 오후 횡성문화예술회관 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횡성 지역의 고교생과 학부모, 교육 관계자 등이 함께한 가운데 이천십오 년 이후 대입 성공 전략, 기본에 충실하라는 주제를 두고 교육 입시에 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날 설명회 강사로는 스카이에듀 하귀성 입시전략연구소장이 함께했습니다. 하 소장은 전 이비에스 입시분석위원으로 활동한 바 있으며 현재는 주식회사 비전과 멘토의 대표, 그리고 티비에스 상담받고 대학가자의 자문위원으로 활동 중이며 입시 전략의 귀재로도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하 소장은 이날 특강을 통해 이천십오 년 변화된 수능에 관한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대학 입시 일정에 따른 대응 전략 등을 제시해 횡성군 지역 학생들의 대학 진학 준비에 도움을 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함께한 학부모와 교육 관계자들에게도 대입 정보의 궁금증을 풀어보는 좋은 기회가 됐으며 특히 참가자 모두에게는 입시 자료집이 무료 배부됐습니다.